느지막히?
느지막이.
냥이야, 나 오늘 또 느지막히 나왔지 뭐야. 마구 달려왔더니 너무 힘들다.
에휴.
응? 왜?
느지막히가 아니라 느지막이야. 히가 아니라 이. 부사의 끝음절 발음에 따라 이나 히로 적어.
아하, 역시 냥이는 똑똑해.
그래도 지각하지 않으려고 매일 이렇게 열심히 뛰는 걸 보니 괜히 애틋이 느껴진다.
내일은 진짜 지각 안 할 거야. 참, 냥이 너 숙제했어?
그럼 당연하지. 어젯밤에 꼼꼼히 확인하고 다 해놨지. 너는?
솔직히 나는 안 했어.
에휴, 너 또 선생님께 혼나겠다.
쉬는 시간 틈틈이 하면 숙제 검사 전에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에휴.